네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오늘은 일본 서버 그 소녀전선 아니죠. 돌즈 프론트 라인에 제가 지금 군수만 돌리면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제조권이 오십 장이 쌓여가지고, 아, 이건 아침에 음, 일제조 한다고 잠시 돌린 거예요. 오십 장을 돌렸을 때 과연 어떤 인형들이 나올까? 일 서브에는 한 서브랑 다르, 다르게 좀 오성 인형 풀이 좀 부족한 걸로 알고 있어요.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ごきげんよう。あ、握手は結構よ。
어, 시작부터 오성 톰스, 음, 이톰총,
あんたが新しいボス。独眼式自動歩兵銃がただいま着任しました。指揮官が私に噂の指揮官様ですね。
스텐, 비빅자죠.
サボールにじゅういちと言いますの。
사성, 사보르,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わ。
이성, 이성, 사성 좋습니다.
こんにちは。
아스발, 삼성.
私。
제가 한 서브에서 키워봤는데 얘를 실전에서 한 번도 못 써본 것 같아요. 사성 인형, 춘전이, 이성 인형,
指揮官、この私にできることがあれば、どうぞご命令を。
이성, 이성,
ピーピーにせんです。ずっとあなたのそばにいますね。
피피 이천, 이성 엠쓰리, 삼성 우지, 사성, 구화, 구화 나쁘지 않죠.
あなたが指揮 官ですか。キューエーきゅう
삼성, 일섭은 아직 그런 거 없기 때문에 바로 갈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.
ブイゼットろくじゅういちスコーピオンだよ。秘密兵器到着。
스콜피온, 비밀병기장, 티,
指揮官、もっと詳しい説明を。
오성 좋습니다. 오성이에요. 댕, 음, 자세야.
指揮官は、うん。こんにちは、指揮官さん。
이성,
ジースリーと呼んでください。独眼式自動歩兵銃が噂の指揮官様ですね。
이성, 삼성, 비빅자,
はじめまして。
오성 좋아요. 오성이 잘 나온.
さて、あなたが私の指揮官のようね。
어, 천이백, 천이백 엔장, 아, 백이십 엔장.
私を失望させん。じゃあ、よろしくな、マイ指揮官。
일 서브는 백이십 엔에 결제하면 팔을 공짜로 주고요.
ピー ピーにせんです。ごきげんよう。
한 서브나 초에 결제, 그러니까 천이백 원이 최소 결제인데, 결제를 한 번이라도, 한 번이라도 한 사람들한테 춘전이를 줬는데 언제부턴가 어, 팔 장으로 바뀌었어요.
こんにちは、指揮官。指揮 官様、私、精一杯頑張ります。風私はま、ごきげんよう。シグエスジーごいちまる よ。
예, 춘전이보다 팔 주는 게 처음 시작하는 소린이 분들, 뉴비분들한테 당연히 더 좋겠죠.
一 人前の兵士に サボールにじゅういちと言いますの。はじめまして。
제 병영창 보석 모아다가 나중에 메이드 스킨이나 좀 뽑아볼, 뽑아보려고 일 서브에.
エル、私は最新のアサルト ラベレッタエムさんじゅうはちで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指揮官のご指示であれば、同志、光栄光栄です。
삼성, 신파샤 스텐,
私は軽いのが。
取り柄であります。
어, 참 가득 찼다.
私はワ ルサー・ゲベア・ドライ。私は最新。遠慮なさ ら私と仲良くなりましょうね。
이제 열한 장 남았습니다.
ベレッタ。
이성, 이성,
私はワルサー・ゲベア・ドライオ指揮官殿。
이성, 사성, 파마스.
私が紀軍に加勢すれば、百あなたが指揮官です。
구하나. 여섯 번 나왔습니다. 오성 좋습니다. 댕댕이.
スオミケーピーさんじゅういち着任します。指揮官の部隊で使命。
좋아요. 좋아요.
指揮官のご指示であれば、イングラムエムテンは噂の指揮官様で すね。
수옴이 좋습니다. 뭐 먹었으면 됐지 뭐.
はじめまして。
짠! 끝. 어, 이거는 리베롤이나 지 삼십육 아니면 라이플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음, 라이플이야.
あなた様の期待に必ず応えてみせます。
잘 됐네요. 제 닉네임이 여기 수오미 케이피 삼십일 식이거든요. 이번에 수오미를 먹어가지고 니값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
スオミケーピーさんじゅういち着任します。
그리고 일섭은 검열이 안 돼 있다는 점 좋죠?
スオミケーピーさんじゅうい ち着任します。指揮官の部隊で使命を果たします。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유바. 바이.